그래가지고 오늘 뭐 슛돌돌이 계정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오늘 벤제마 들어오면은 아 부트라가 나가고 벤제마가 들어오면 되는구나. 자, 벤제마. 쓸만한 벤제마가 어디부터 벤제마냐. 삼백사십 조, 이백칠십 조. 원더보이랑 발롱 차이가 뭐야? 원더보이가 빨라서? 야, 근데 좀 느린데 벤제마? 근데도 괜찮아? 엘디가 가성비는 최고네 그러면은. 왜냐하면 이 친구는 예감도 달려있으니까 달리기가 조금 느려서 그렇지. 전체적으로 좀 원더보이가 잘 빠진 것 같긴 한데 발롱이 제일 느리구나. 누가 키가 작아? 그루가 키가 작아? 아, 크구나 그루가. 그러니까 좀 등딱하고 연계해주고 그런 역할로 좀 써볼까 하거든. 그루 써서 조금 신장이라도 좀 크게 가져가 볼까? 중거리 좀 낮은데 지포나면 백사십 나오고 커브 높고 드리블 민첩성 좀 떨어지지만 밸런스 높고 몸싸움 백사십 찍어주고 연계는 근데 패스 스탯 자체가 엄청 좋아. 그루 벤제마 한번 써볼까? 사람들 쓰는 거 본 적 없는데. 엘디? 엘디도 생각해봤는데 요거 두 개 비교했을 때는 아 여기 쪽이 좀 낫구나 벤제마가. 써본 사람들의 평이 궁금하긴 한데 아니 이게 똑같은 오버롤이 네 개 있으니까 존나 헷갈려. 저 그러면 톱자리로 쓸 거라 그루 한번 써봅시다. 오늘 그루 한번 써볼게. 그 다음에 이 벤제마 받고 부트라게뉴를 뺄게. 부트라게뉴 메인으로 못 쓰겠다 이거. 이거 좀 판매하도록 하고요. 야, 베일은 가야 돼. 지금 약발 삼짜리가 안 돼. 이렇게 가고 햄버거만 햄버거 먹고 벤제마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의 영입 케이에프비 카림 퍼킹 벤제마. 능력치는 뭐 요 정도로 되어 있고 슈퍼가 좀 약하네. 그래도 양발잡이니까 어느 정도는 해주겠지? 위치 선정, 발리 좋고 아크로바틱 맛있을 것 같고 연계 좋고 드리블 좋고 볼컨 민첩성 거 썩었네. 밸런스 반속 나쁘지 않고 헤더 몸싸움 준수하고요. 스태미너 좀 낮은 게 좀 걱정되긴 하네. 그래도 한번 뭐 야무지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얼쑤! 아! 오! 야, 패스 일품인데? 우선 첫 패스 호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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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반칙 아니삼? 그렇지! 아! We go! 엠도 저 봉훈인데 형님 슛돌돌이 마 슛돌돌이 저 이거 사나이처럼 합니다. 찔렀. 와! 아, 건. 아, 개패급이었다 진짜. 아, 내가 평소에 니어 심리전 하니까 오늘은 파포로 차야지 하고 심리전 걸었는데 졌어. 야, 벤제마 연기 뒤지는데?
아! 삼 점 이 해줘. 어우 씨. 그거 하지 마, 이. 빠세! 오! 와, 방금 제대로였는데. 어! 패스는 진짜 일품이긴 하다. 어? 와, 씨. 쌌다. 쌌다. 아니, 에데르송 날아다녀. 가자. 오, 벤제마 이쁘다. 아, 까비요. 어? 왜 이러지? 어, 더블유에스 쓰면 잘 이기고. 걔 선, 그 시즌마다 특성이 있어. 아, 옷 잡잖아. 그렇지! 케이에프비. 아우, 아우, 야, 근데 벤제마가, 야, 입맛 체감 괜찮은데? 그러니까 빠르진 않은데 부드러워. 이 맛에 쓰나? 분명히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겠는데? 약간 음식으로 치면 안키모, 아귀 간 같은 느낌이야. 부드러워. 아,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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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카림 퍼킨 벤지마! 옛날에 진짜 티뉴가 그 마음 변치마 이럴 때 존나 웃겼었는데. 아, 그때 피파 전성기였지. 오케이, 시간 다 끌었어. 좋아! 벤제마 들어오니까 확실히 부트라보단 낫다. 요즘에는 좀 느려도 벤지마 형님처럼 몸싸움 되는 애들이 좋아. 아, 연계 뒤졌는데. 아, 방금 진짜 섹, 섹시푸드. 아우, 큰일 날 뻔했다 금방. 나도 모르게 진짜 원색적으로 발음해버릴 뻔했어. 아무나 해줘 헤딩.
아씨, 디씨 눌러야 되는데 옆에 있는 매크로킨 씨큐 떡을 눌렀어. 병신샷! 병신샷! 아씨! 헤이! 에이야! 태클 걸려고 A 눌렀는데 패스가 됐어.
그거 하지 마. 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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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가볼 수 있겠어?
크크.
<laughs> 아, 저 크크가 존나 열받네. 아, 씨발 심술나네. 그렇지! 에이에프비 카림 퍼킹 벤지마. 그렇지! 아, what the fuck! 그렇지. 후발에서 쓰기 어려워. 쉬운 공격수 아니야. 까비! 야, 벤제마 은근 헤딩 잘한다? 그런 장면이 은근 나오네. 경합 이기는 장면이. 물론 안 들어가긴 하는데. 아, 저기도 비집고 들어갈 게 아닌데 진짜 가운데에서. 와우! 으이씨. 아, 근데 뭔가 뭔가 내가 한 박자 느려. 한 박자, 두 박자도 아니고. 분명 벤제마가 들어오고 나서 팀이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칠백칠십육 등이라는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아주 벌레적인 상황이 지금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난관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어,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똘똘이. 유벤투스 할 때가 좋았나? 나 분명히 유벤투스 할 때는 진짜 잘했던 것 같은데 십삼 연승도 하고 말이야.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벤제마가 문제인 걸까? 아니 근데 벤제마 해준 거 많은데. 님들 내일 저녁에 봅시다. 해독 좀 하고 올게. 아, 아, 아우 씨. 내일 저녁에 보자잉. 아.